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두 번째 시간이 됐어요. 오늘부터는 우리가 여러 가지 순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같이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시간은요, 교과서 십일 페이지를 펴시면 원순열이라고 있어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원순열 같이 한번 알아봅시다. 자, 여기 개념 열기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뭔지 아는 사람? 그렇지! 얘는 달고나 커피예요. 선생님이 이 쉬는 동안에, 방학 동안에 너무 심심해서 한 이틀에 한 번씩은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달고나 커피를 만들어서 친구들을 초대해가지고 쌤 집에 있는 원탁에 이렇게 앉았어요. 그럼 쌤이 있고, 쌤 친구 일이 있고, 쌤 친구 이가 있겠죠? 이렇게 세 명이 원탁에 앉았는데 쌤이 문득 궁금해진 거예요. 어? 이렇게 원탁에 세 명이 앉게 되면은 앉을 수 있는 총 경우는 몇 가지가 있을까? 쌤이 그게 참 궁금했는데 이번 시간에 원순열을 배우면 이 고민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한번 고민을 해결을 해볼까요? 자, 교과서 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개념 열기 보이시죠? 거기에 보면은 원탁에 사람들이 앉아있어요. 방금 전과 같은 상황인데, 자, 탐구 일 번을 볼게요. 그림 일에서 하림이의 왼편, 맞은편, 오른편에 앉은 사람을 말해보자 라고 했어요. 자, 하림이의 왼편에 누가 있어요? 지환이. 그 다음 하림이의 맞은편 누가 있어요? 주석이. 그 다음 오른편에 누가 있죠? 상은이. 이렇게 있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탐구 이 번 볼게요. 그림 이에서 하림이의 왼편, 맞은편, 오른편에 앉은 사람 말해보라고 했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먼저 작성해볼까요? 네, 다 작성하셨나요? 네, 그럼 맞춰봅시다. 왼편 지환이, 맞은편에 누구? 주석이, 오른편에 누구? 상은이. 자, 그럼 세 번째 볼게요. 자, 일단 그림 일과 그림 이를 잘 보세요. 그림이 똑같나요? 달라요. 그림이 일과 이는 다르죠. 자, 그런데 네 사람이 앉은 배열은 서로 같은 배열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탐구 일 번이랑 이 번을 봤을 때 이 하림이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 맞은편, 오른편에 앉은 사람이 항상 일치했죠. 자, 그러면 얘는 원탁이라는 특수성에 의해서 이 원탁을 돌리게 된다면 그림 일과 그림 이는 결국에 같은 배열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알았던 그 순열과 원순열은 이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순열은 일렬로 나열하는 거였죠. 일렬로 순서대로 나열을 하는 거여서 얘는 어떻게 돌려도 똑같은 모양이 안 나오는데, 원순열은 원은 둥그니까 막 돌리다 보면은 얘가 같은 배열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뭔가 중복되는 배열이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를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개념 열기 이어서 볼게요. 자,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경우에서 보면은 방금 전의 상황을 네 개의 문자로 표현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 모양 A, B, C, D, 그리고 두 번째 모양 A, B, C, D, 세 번째 A, B, C, D, 네 번째 A, B, C, D로 이것을 시계의 방향으로 계속 돌리면은 A, B, C, D라는 순서는 같지만 그냥 딱 보기에는 그림은 달라 보이죠. 하지만 이것은 결국에 한 문자를 기준으로 나머지 세 문자의 상대적 위치가 같으니까 같은 배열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이 원순열을 뭐라고 할 거냐면, 자, 여기 밑줄 그어볼까요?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순열을 원순열이라고 해요. 뭐다? 서로 다른 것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순열을 원순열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원순열에서 회전해서 일치하는 거는 항상 같다, 같은 것으로 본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꼭 명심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원순열의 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보면 n개를 그냥 쭉 일렬로 나열하는 거니까 엔피엔, 즉 뭐예요? n 팩토리얼이죠. 자, 근데 이것을 원형으로 배열을 하면은 이 사람 수만큼 같은 것이 생겨요. 그러니까 n명의 사람을 쭉 배열을 했을 때 이 사람들을 다시 원탁에 앉혀서 배열을 하면은 서로 같은 경우가 몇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어, n명이 있으니까 n가지씩 생긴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같은 중복되는 경우들을 전부 다 하나로 쳐야 되니까 전체 경우에서 중복되는 경우만큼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나눠주면 되겠죠. 따라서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는 일렬로 나열한 전체 경우를 n으로 나눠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n 팩토리얼이 뭐였어요? 자, n부터 일씩 낮춰가면서 쭉쭉쭉쭉 곱하면서 일까지 곱하는 거였죠. 자, 그러면 여기서 분자 분모에 n이 어머나 세상에 약분이 되네요. 그럼 남은 게 요만큼이네요. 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쭉 곱한 거니까 이것을 간단하게 쓰면 뭐가 될까요? 그렇지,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다. 자, 그래서 원순열의 수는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는 뭐다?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다. 다시 한번 따라 볼게요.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는 뭐다? 엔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다. 자, 그럼 여러분들 서로 다른 n명을 원탁에 앉혔을 때 원순열의 수는 어떻게 구할까요? n에서 일 빼서 팩토리얼 붙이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를 볼까요? 자, 교과서 한 장 넘기시면 십이 페이지에 예제 일 번이 있어요. 두 명의 주연 배우를 포함해서 한 영화에 출연한 다섯 명의 배우가 시상식에 참여해서 원탁에 둘러앉을 때 다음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지금 두 명을 포함해서 총 다섯 명의 배우가 있는데 다섯 명이 원탁에 앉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지금 다섯 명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다섯 명이 다섯 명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를 구하여라 라는 얘기가 되겠죠? 뭘까요? 그치, 오에서 일 뺀 다음에 팩토리얼 붙이시면 되겠죠? 그러면 사 팩토리얼이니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따라서 답은 뭐가 된다? 이십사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볼게요. 자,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 구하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들 펜 꺼내시고 이웃하게 앉는 경우의 수에다가 밑줄을 그어볼게요. 자, 이웃하게 앉는다라는 상황을 생각을 해봅시다. 자, 선생님이 있고요. 선생님 절친이 있어요. 원탁에 앉는데요. 선생님과 선생님 절친은 절대로 떨어지고 싶지가 않아요. 이 이웃하게 앉는다는 뜻이 그냥 야, 옆에 붙어서 앉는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앉으면 될까요? 쭈삣쭈삣 서 있다가 사람들이 막 자리에 앉으면 선생님이 그 친구랑 손을 꼭 붙잡고 앉을 때까지 손을 안 놓고 가만히 있다가 앉으면 되겠죠.
그치? 여기서 포인트는 손을 꼭 붙잡고 라는 것이 되겠어요. 자, 그럼 손을 꼭 붙잡았다는 얘기는 이것은 두 명이 결국에 몇 명으로 쳐진다? 한 명으로 쳐진다. 뭐라고요? 한 명으로 쳐진다. 따라서 이 이웃하게 앉는 경우라는 얘기가 나오면 항상 한 사람으로 묶어서 생각을 하세요. 한 사람으로 묶어서 생각한다. 자, 그러면 문제를 다시 보도록 할게요. 다섯 명이 있는데 여기서 두 명의 주연 배우가 이웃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명의 주연 배우를 이렇게 묶어서 한 사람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지금 여기 사람이 몇 명 있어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라고요? 아니죠. 네 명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네 명을 원형으로 배열하는 원순열의 수를 구해야겠죠? 뭔가요? 사 마이너스 일에다가 factorial 붙인 거. 자, 여기서 끝났을까요? 아닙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이 두 명의 주연 배우는 서로 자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자리 바꾸기. 그러면 이 경우도 우리가 고려를 해서 생각을 해줘야겠죠? 두 명이 서로 자리를 바꾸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을까? 그치, 두 가지가 있겠죠. 자, 이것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이니까 곱의 법칙에 의해서 곱해준다. 자, 계산해볼까요? 사 마이너스 일 factorial은 삼 factorial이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거기다가 이 곱하면 되죠? 삼, 이, 육, 육, 이, 십이. 따라서 답은 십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원순열에 대해서 선생님과 함께 개념과 예제까지 풀어봤어요. 잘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교과서 십이 페이지와 십삼 페이지를 보시고 문제 일 번과 문제 이 번을 각각 교과서 또는 빈종이에다가 풀어보세요. 그리고 클래스룸 과제란에다가 업로드 하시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푼 거를 잘 보고 피드백을 해줄게요. 따라서 거기에다가 모르는 것도 잘 적어가지고 올리시면 되겠죠? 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